이제 같이 기도하시고 이천십구 년 일월 십팔 일 애국교회 주님 기뻐하시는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립니다. 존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 깨우셔서 주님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올려드리는 예배를 주여 기쁘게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 장부터 백구십이 장까지 찬송드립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이 샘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속함을 얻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또다. 한없이 또다. 한없이 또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또다. 날 좋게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합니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양 아흔아홉 마리는 우리의 일순이 한 마리 양은 떨어져 길 잃고 헤매네. 산 높고 길은 험한데 목자를 멀리 떠났네. 목자를 멀리 떠났네. 그 아흔아홉 마리가 넉넉지 않은가. 저 목자 힘써하는 말 그 양도 사랑해. 그 길이 멀고 험해도 그 양을 찾을 것이라. 그 양을 찾을 것이라. 길 잃은 양을 찾으러 산 넘고 물 건너 그 어두운 밤이 새도록 큰 고생하셨네. 그 양의 울음소리를 저 목자 들으셨도다. 저 목자 들으셨도다. 산길에 흘린 피 흔적 그 누가 흘렸나. 양을 찾느라 저 목자 흘렸네. 손발은 어찌 상했나 가시에 찔리셨도다. 가시에 찔리셨도다. 저 목자 기쁨 넘쳐서 큰 소리 외치며 내 잃은 양을 찾았다 다 기뻐하여라. 저 천사와 답하는 말 그 양을 찾으셨도다. 그 양을 찾으셨도다. 아멘. 영원히 죽게 될 내 영혼 구하려 주께서 십자가 지셨네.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려 갈보리 험한 길 가셨네. 나의 죄 사했네, 나의 죄 사했네, 주님이 지신 십자가로 우리 주 예수님 날 대신하시고 죄 없이 십자가 지셨네. 나의 맘 깨끗게 하려고 오신 주 사랑은 한없이 크도다. 주께서 내 죄를 사하신 후로는 온전히 자유함 얻었네. 나의 죄 사했네, 나의 죄 사했네, 주님이 지신 십자가로 우리 주 예수님 날 대신하시고 죄 없이 십자가 지셨네. 언제나 주님의 능력을 힘입고 이 세상 기쁘게 살겠네. 나의 죄 사해 깨끗게 했으니 언제나 찬송을 부르리. 나의 죄 사했네, 나의 죄 사했네, 주님이 지신 십자가로 우리 주 예수님 날 대신하시고 죄 없이 십자가 지셨네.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육 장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 합독하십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백십이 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 합독하십니다. 시작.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로 왕의 귀에 고하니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선 모든 방백의 귀에 낭독하니 때는 구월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여후디가 삼 편 사 편을 낭독하면 왕이 소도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 불에 던져서 온 두루마리를 태웠더라. 왕과 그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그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사지 말기를 간구하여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니 아니하였으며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이스라, 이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마를 명하여 서기관 바리스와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아멘. 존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 선포하고자 하는 입술 주장하소서. 진리의 말씀만 전할 수 있는 성령 충만함 주시고 전도의 생활을 받는 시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의 주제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요즘 어쩐지 항상 네 시가 되기 전에 새벽 세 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눈이 떠져서 어, 잠이 좀 부족해서 그런지 항상 이렇게 좀, 어, 졸린 경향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찬송 드릴 때도, 어, 가사가 틀린 이유가, 어, 이렇게 졸음이 오니까 가사가 틀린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새벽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은 하루의 첫 시작을 예배로 시작하고, 그러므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오늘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보면 예레미야를 숨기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어요. 예레미야를 잡아서 어떻게 하고자 할 때가 때가 아니기 때문에 주님이 이렇게 숨겨주시는, 우리 하나님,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도 어떤 힘든 가운데서 어떤 위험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 상황이 모면되는 것이지, 주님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항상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위험이나 어떤 위기에 놓여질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지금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가서 이 모든 말씀, 모든 말로 왕의 귀에 고하니. 아, 오늘 역시도 어, 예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 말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내일 다시 어, 말씀을 전하기로 하고요. 어, 이렇게 참 이게 녹화 같으면 녹화 같으면은 녹화했다가 이게 아니면 지우면 그만인데, 이 라이브로 지금 페이스북과 유튜브 라이브 생방송으로 이렇게 드린 예배는 중간에 도저히 안 되겠으면 꺼야 되는데 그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몸이 필요한 상태에서는 어, 계속 한다는 것은, 계속 그 예배 드린다는 것은 무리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어, 새벽 예배는 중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합심해서 어, 기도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정상적으로 예배를 드리지 못하니까 주님 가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시온까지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죄인 사하여 주옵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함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어, 도저히 피곤해서 어, 말씀 증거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유지한다는 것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역시 어, 유튜브, 페이스북에 올려놓은 이 올라간 자료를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찬송 틀어놓고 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coughs> 방송을 종료합니다. 그리고 삭제할 것입니다.